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우리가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나보게 되었는데 오늘도 함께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닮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 구약성경 구백십육 쪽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교독해서 한 절씩 읽어보도록 할게요. 강도사님이 한 절, 우리 친구들이 한 절씩 읽는데 이제 삼 학년 친구들 조금 적응이 됐죠? 우리는 항상 말씀을 읽기 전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준비됐나요? 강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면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외치는 거예요. 준비됐죠? 우리 함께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을 담아서 한 절씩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강도사님이 십이 절 먼저 읽어볼게요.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십오 절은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잠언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오늘도 잠언의 말씀으로 정직한 말씀을 따라 살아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나눈 말씀 기억하나요? 지난주엔 우리가 무엇을 지켜야 했지? 정직한 마음을 지켜야 한다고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오늘은 우리가 따라 살아야 할 것이 있다고 이야기해요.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이 친구가 지금 울면서 길을 잃어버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길을 잃어버렸을 때 주변에 아무도 없어. 나 혼자서 해결해야 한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떤 방법으로 이 길을 잃어버린 것을 찾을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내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딘지를 파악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있는 곳이 경산중앙교회인지 아니면 어떠한 병원 앞인지 어떤 버스 정류장 앞인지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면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길을 잃어버렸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 할 때 우리에게 길을 안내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표지판이에요. 표지판. 표지판이 뭔지 알아요, 친구들?
어느 방향으로 가면 어디로 갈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표지판인데, 친구들 혹시 학교 앞에서 이런 표지판 본 친구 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 보통 학교 앞에 이런 표지판이 있어요. 학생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니까 어떻게? 차들이 세게 달리면 안 되고 어린이가 먼저 지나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표지판이에요. 이 표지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무시하고 자동차를 쌩쌩 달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겠죠. 친구들, 이 표지판은 어떤 의미일까? 이거 뭔지 아는 친구? 이 표지판의 의미는 진입금지라는 표지판이에요. 이곳으로 들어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진입금지라고 되어 있는 표지판을 보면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때? 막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친구들 없나요? 진입금지인데 들어가면 사고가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표지판을 잘 보고 행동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빠 차나 엄마 차를 타고 우리 친구들 차를 타고 가다가 이런 표지판을 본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게 뭘까? 유턴 표시죠. 유턴. 유턴이 뭐예요? 가다가 반대길로 돌아갈 수 있는 표시, 그 표지판이에요. 이 표지판이 있을 때 우리는 차를 가지고 유턴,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표시인데, 우리 친구들, 이 표시가 나타났는데 무시하고 계속 직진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가야 할 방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돌아갈 수 없겠죠. 하지만 이 표지판을 보고 유턴을 한다면, 돌아선다면 우리가 가야 할 곳으로 정확하게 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성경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라는 나라에서 노예의 삶을 살았던 적이 있어요. 누가 살고 있던 시대였냐면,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모세. 모세가 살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이집트라는 나라의 노예로 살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라는 사람을 세우셔서 이 이집트로 보내셔서 이집트에서 노예의 생활을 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내기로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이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이라는 이 이집트라는 나라에서 나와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너무나도 살기 좋은 땅에 가기 위해서 너무나도 먼 거리를 걸어가야 했어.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먼 거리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 수 있었을까? 지도를 보면 이쪽이 애굽이라고 나와 있어요. 오른쪽, 우리 친구들 화면에 볼 때 오른쪽에 애굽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거기서 완전 정반대편에 가나안 땅으로, 마지막 화살표가 있는 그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었어요. 친구들, 그게 뭘까? 목적지를 향해서 가기 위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드시 필요했던 것. 어떤 친구들은 어, 지도가 필요해요. 지금 시대로 치면 내비게이션 하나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요 라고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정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리고 모세에게 이 내비게이션과도 같은, 지도와도 같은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이라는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까지 가는데 꼭 필요한 것을 지도나 내비게이션을 주신 것이 아니라 왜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을까? 그 이유는 바로 다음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시편 십구 편 팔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오늘 이 시편 십구 편 팔 절의 말씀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교훈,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다, 정직하지 않다? 정직하다라고 이야기하죠. 지난주부터 우리가 정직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이 정직이라는 단어가 뜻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영원한 것을 의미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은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하지 않아요. 그리고 영원하다, 영원하지 않다? 영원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 이야기하나요? 마음을 기쁘게 한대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까지 계속해서 걸어 나아갈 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마음이 어떻다? 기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의 계명은 우리의 눈을 어떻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죠? 밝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그 가나안 땅까지 갈 때에 꼭 필요했던 것은 지도도 아니고 내비게이션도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들의 눈을 밝게 열어주셔서 마음을 기쁘게 하시고 우리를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까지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친구들, 지난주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을 어떤 모습으로 창조했다고 말씀을 나누었죠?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난주에 우리가 정직에 대해서 배울 때 이 하나님의 형상이 바로 정직한 모습이라고 했어요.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던 모습, 우리가 가져야 할 정직한 마음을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원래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무엇을 짓게 되었죠? 죄를 짓게 되었어요. 그래서 원래의 모습을 잃어버리게 되죠. 정직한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었던 거예요. 우리 다 함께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 인간들을 만드실 때 어떤 모습으로 만드셨다? 정직한 모습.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가져야 할 원래의 모습대로 하나님께서 만드셨지만 사람이 무엇을 내었다고 이야기해요? 많은 꾀들을 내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오늘 잠언 육 장의 말씀을 함께 앞에서 읽었는데 거기에 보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닌대. 구부러진 말이 뭔지 알아요, 친구들? 거짓말이에요. 속임수예요. 사탄은 우리들의 마음을 향해서 계속 거짓말을 하게 만들어요. 사람들을 속이게 만들어요. 그런 사람들을 어떤 자라고 이야기하죠? 불량하고 악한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 아닌 불량하고 악한 자들은 속이고 거짓말을 하며 나쁜 말을 하는 그러한 잘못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킨대요, 친구들. 우리의 마음이 정직하지 않고 정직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친구들은 마음의 패역함, 어떤 마음이냐면 하나님을 떠나 있는 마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일어난다? 다툼이 일어나요. 싸울 수밖에 없어요. 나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였죠? 정직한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된다? 따라 살아요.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하기 때문에 변하지 않고 영원하고 원래의 우리의 모습을 회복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 살면 이러한 불량하고 악한 자의 모습이 아닌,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습이 아닌, 서로 다투고 싸우고 살아가는 모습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온전하게 회복되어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 정직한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내 마음대로 오늘 본문에서 읽었던 것처럼 불량한 마음, 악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 사람의 결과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을까요? 우리 오늘 읽은 잠언 육 장 십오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잠언 육 장 십오 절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떠나 있고 정직한 말씀을 따르지 않는 친구들은 그 결과가 어떻다고 말씀하고 있죠? 당장에 멸망한대요. 멸망하여서 살릴 수 있는 길이 있다 없다? 없어요. 죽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불량하고 악한 자가 되지 않으려면, 하나님에게서 떠나지 않으려면, 우리가 다투고 싸우는 인생을 살지 않으려면 우리는 그러면 어떤 길로 나아가야 될까? 우리 한번 따라 할까요? 정직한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 아멘. 방금 이야기한 정직한 말씀이 뭘까? 그림에 보이는 성경이에요. 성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성경 안에 있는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불량한 모습에서 떠나서 착한 모습으로, 교만한 모습에서 떠나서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성경 말씀을 잘 지켜서 우리의 원래의 모습인 정직한 마음을 회복하여서 하나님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친구가 마음에 무엇을 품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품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 예배를 드리면서 자신의 자리에 앞에 성경책을 펼쳐 놓았을 거예요. 우리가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정직한 말씀, 변하지 않고 영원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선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는 뭐 해야 될까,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먼저 읽어야 할 수 있어요. 강도사님이 올해 이천이십일 년 우리 초등부를 시작하면서 신앙 노트라는 걸 만들게 되었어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오프라인 예배에 참여하게 되면 받을 수 있을 텐데, 그리고 이미 받은 친구들도 혹시 있을 수 있는데, 그 신앙 노트에 보면 말씀을 가까이라는 제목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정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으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정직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어질 수 있는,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